안녕하세요, 연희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 켰어요. 민훈이 들어오겠지? 히히, 레인소녀님 정확하시네요. 오늘 썸남한테 고백할 거예요. 아, 민훈아, 그게 나 너 좋아해. 우리 사귀자. 민훈아, 너 외모지상주의였어? 너가 그럴 줄은 몰랐네. 너가 나한테 잘해줬잖아. 아, 박민훈 너 진짜 미친놈. 하, 꺼져라 새끼들아. 레인소녀님 괜찮아요. 지금을 후회하게 해줄 수 있겠네요. 아, 한마디로 말하자면 복수? 감사해요. 실시간 끌게요. 연유는 복수를 위해 남은 방학 동안 운동을 열심히 하고 화장도 배워서 존예가 된다. 개학 후 새로운 인싸가 되고 다시 실시간을 킨다. 안녕하세요. 육 학년 핵인싸 연유입니다. 시청자분들 많이 많이 들어오셔라. 왜 그래 봄이. 내가 톡으로 나 많이 달라졌다고 얘기했잖아. 화장 조금 했을 뿐이라고. 그래 서유야, 친하게 지내. 아, 민서야. 그래, 내일 어디서 만날래? 학교 끝나고 하자. 얘들아, 어디서 개가 짖어. 얘들아, 아침 드라마보다 더 허접한 막장 드라마가 펼쳐지는 소리가 들리지 않니? 어머 여우 어린이, 이건 뒷담이 아니라 앞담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응, 아니야. 민훈아, 넌 그저 얼굴 이쁜 애를 찾아다니는 것뿐이잖니? 솔직히 너 진짜 어이없어. 너도 알지? 예전에 내가 못생겨서 싫다며. 미안한데 민훈아, 나 이미 남친 있어. 인정 인정. 오빠도 싫지?
야, 아홉 꼬리 달린 구미호가 남친이 아홉 명. 맞아 떨어진다 그래. 이여우, 민훈, 니들은 좀 혼나야겠다. 이여우는 소문 퍼뜨리기, 본계 덕자꽤 내전대 저격 신고, 삥 뜯은 거 학폭위 이렇게 할까? 아, 그리고 반성문 덤. 외모 차별한 거 잘못했다고 삼천자 이상 써와. 복분 안 되고. 그리고 민훈이는 너도 반성문 삼천자에 다 소문 퍼뜨려주고 수빈 오빠한테 치킨 걸로 하자. 사이다. 그럼 실강 꺼요.